원장님의 차이가 납니다. 필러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뉴스타의원 대표원장 강건우입니다. 필러를 잘하는 병원을 선택하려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는 원장님의 시술 결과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원장님의 시술 결과가 좋으려면 당연히 원장님의 실력이 좋아야겠죠. 그렇다면 원장님의 실력이 좋은지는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원장님의 시술 결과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술 결과가 좋으려면 원장님의 실력이 뛰어나야겠죠. 원장님의 실력은 시술 건수에서 차이가 납니다. 아무리 타고난 능력이 좋아도 시술 건수가 많으신 분들이 실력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시술 후에 유지가 잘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술 후의 결과가 예쁘게 오랫동안 유지되고 그리고 고객의 입장에서 유지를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시술을 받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시술을 받았던 지인들의 추천과 입소문입니다. 내가 모르는 사람들의 후기는 광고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내가 아는 지인들의 추천, 입소문을 보시고 병원을 결정하세요. 우리 얼굴의 부위에는 주름이 있는 부위들이 있는데 필러 하나만으로도 효과가 있는 부위가 있고 다른 시술들을 병행해야 되는 부위가 있습니다. 주름이 있는 부위라고 하면 이마, 이마주름, 눈가주름, 팔자주름, 또 입술주름 등이 있죠. 이마주름 먼저 볼까요? 이마주름은 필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눈을 크게 뜨거나 인상을 쓰거나 이런 주름들이 계속 작용을 하기 때문에 필러만 넣었을 경우에도 근육의 힘에 의해서 눌려서 주름이 다시 생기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마주름은 필러와 보톡스를 같이 시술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눈가주름을 볼까요? 눈가주름은 필러로 하기에는 피부가 너무 얇기 때문에 먼저 보톡스를 시술하고 그 이후에 필요하면 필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자주름은 근육이 워낙 강하신 분들은 팔자주름에 필러를 많이 넣게 되면 필러가 그 힘에 의해서 눌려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러를 최소한으로 주입을 하고 리프팅 레이저나 실리프팅 아니면 다른 콜라겐 부스터 등으로 보완을 해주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입술 주름이 있죠. 나이가 들면서 입술에 자글자글한 주름들이 많이 생기는데 입술 위에 있는 주름들은 보톡스만으로도 약간 호전될 수는 있지만 입술에 있는 주름들은 보톡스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입술 주름은 필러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만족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입술 주름은 필러만 넣어도 이십 대의 입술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매우 높은 부위입니다. 이상 뉴스타 의원이었습니다.
아니 아니 이건 꼭 얘기해야 돼. 유지가 얼마나 잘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 시술 후에 유지를 얼만큼 오랫동안. 아. 뷰슐랭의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